졸라 아파.
어, 아팠어. <laughs> 일에 삼. 어, 어, 어. <laughs> 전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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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전사! 전사!
무리하지 마, 무리하지 마. 아, 무리하지 마.
상우 목소리다. 게임 끝인가? 두 명, 세 명 잡은 게 저기서 두세 명 잡으니까 없네.
그러니까 여기서 무의미하게 한두 명 있으면 그냥 끝나버려, 게임이. 알지?
에휴.
게임 시작, 게임 시작. 하고 뛸 거예요. 여기 피스톨 들었거든요? 어, 어. 여기 있어, 여기, 여기.
여기 형 그쪽으로 가요. 우측으로 갑니다. 맞나요? 후! 우후!
<laughs> 형도 내일 출근하시죠?
난 내일 쉬는 날.
쉬었나? 태호 출근하나?
태호 형도 주말에 출근 잘 안 해.
아, 나만 출근하네 그러면.
다시 돌아온 것 같아.
저 뒤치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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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치기.
나 죽었어, 죽었어, 죽었어.
어? 어, 어. 형 죄송해요. 아까 이쪽으로 한 명이 왔거든, 레드가.
작전 세우고 있나?
아이, 시간 없는데.
시간이 없어서 오 분 남았을 거예요 지금.
여기 열한 시 딱 끝나?
그건 아니겠지만
카운트하겠습니다. 셋, 둘, 하나, 게임 시작, 게임 시작, 게임 시작.
눈치가. <laughs> 어, 형님 죄송해요. <laughs> 죄송해요. 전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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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사.
아, 재밌게 딱 깔끔하게 끝났다.
아유.